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
약불로 천천히 끓일
정면 공격 혹은
여명을 밝혀라!
몸을 던져라. 짧은 잔주인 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 흑 돌격.
생명은 원래 자!
좀 아프네. 별들아, 영웅을 위해 빛나렴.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부세가 여명을 비추길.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눈 감지 마. 율법이 물결에 퍼지게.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패자는 제가 되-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이 몸을 불태우리다! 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무질서의 자동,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무질서의 자동.
피로 불꽃을 적시!
어찌 아무도 공명하지 않는다. 만물은 선율의 일부지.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무질서의 자동.
피로 불꽃을 적시!
영원한 안식을 누려라.
이것뿐인가? 이것뿐이 이 고통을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신이시여, 일어나소서!
피로 불꽃을 적시!
지혜 확실한 보호라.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무질서의 자동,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무질서의 자동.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빈 껍데기일 뿐.
무질서의 자동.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자도
피로 불꽃을 적시.
만물 선율의 일부 간절한 기도.
이것뿐인가? 네 고통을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자도
피로 불꽃을 적시.
신이시여 일어나소서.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무질서한 자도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무질서한 자도
허울뿐인 영혼,
무질서한 자도
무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노래하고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빈 껍데기일 뿐.
노래하고 역법 맹세.
불꽃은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허울뿐인 영혼,
언어의 맹세.
빈 껍데기일 뿐.
가치의 맹세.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감히 모독하다니.
허울뿐인 영혼.